자, 오늘은 한 단어로 여러 문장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설명란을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 오늘의 단어는 run이에요. 먼저 첫 번째 문장입니다. I run every morning. 이 문장에서 run은 달리다 라는 가장 기본적인 뜻이에요. 운동이나 습관을 말할 때 아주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I run a small business. 여기서 run은 운영하다, 관리하다 라는 의미로 쓰였어요. 회사나 가게, 프로젝트를 직접 이끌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세 번째 문장입니다. The app runs smoothly. 이 문장에서 run은 작동하다 라는 뜻이에요. 기계나 프로그램, 시스템이 문제없이 돌아갈 때 사용합니다. 이렇게 run 하나만 알아도 달리다, 운영하다, 작동하다처럼 여러 상황에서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단어 run 기억해 두세요.